삼성전자가 테슬라와의 대형 파운드리 계약 이후 7만 전자를 회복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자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업종 전반으로 훈풍이 퍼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국내 증시에 미치는 상징성과 시장 심리가 동시에 반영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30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코스피는 전날보다 0.74% 오른 3,254.47포인트에 마감했으며 삼성전자는 이날 2.83% 상승한 72,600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는 테슬라와 2,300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수주 이후 3거래일 연속 상승세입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삼성과 테슬라의 협업이 AI 반도체를 넘어 디스플레이, 배터리, 전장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고, 키움증권도 삼성전자의 수주 소식이 반도체를 넘어 국내 전체 업종에 수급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같은 기대감은 삼성 SDI와 삼성전기, 솔브레인, 대덕전자, 하나마이크론 등 소부장 종목들에도 확산됐습니다. 솔브레인은 최근 3일간 22% 넘게 급등했고 대덕전자와 하나마이크론도 각각 16%와 13% 이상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랠리 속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대신증권은 원익, IPS, 솔브레인, SNS텍 등 대표 수혜주로 제시하며 삼성 파운드리 업황 회복 시 실질 수혜가 확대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